사랑한다 최강한화 최강한화의 승리 위해
안타! 홈런! 안타! 홈런!
배, 베라자 오, 안타 배, 배, 베라자 오, 홈런 배, 배, 베라자 오, 안타 배, 배, 베라자 오, 홈런
차차차차차.
베라자 홈런 베라자 홈런 베라자 홈런 베라자 홈런 베라자 홈런.
자, 다성이는 페라자 선수 믿고 할 수 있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응원하는데 페라자 뭐 화이팅! 페라자! 어, 목소리 좋아요. 다시 한번 페라자! 페라자! 페라자!
베라자 오, 안타 배, 배, 베라자 오.
페라자 화이팅!
사 번 타자 삼루수 노시환.
자리에서 뛰면서 누가 누가 지금이야. 목소리 노시환 노시환. 노시환 선수의 환상적인 동점 스리런 볼을 기대하면서 자, 가보자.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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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날려버려
노시. 차차차차차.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노시환 홈런.
홈런 짜자자 홈런 홈런
홈런. 아유, 삼진이요. 노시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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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시환.
홈런을 원하시는 분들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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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느냐? 뭐 하느냐?
다시 한번 자자자 홈런. 자, 이번엔 목소리 와서 삐빅 노 삐빅시 삐빅 황 삐빅 날려버려 하나된 목소리로 함께 할게요. 중앙 외야 이 층 익사이팅 다 따라할 수 있도록 함께합니다.
다시 다시.
박수 함성! 자, two three 풀카운트 빠샤로 갑니다. Two three 풀카운트!
빠샤!
Two three 풀카운트!
빠샤!
시, 화,
세, 빠샤! 빠샤!
양손머리 위로!
하나지요 하나지요 승리를 위하여 하나지요 하나지요 승리를 위하여.
양손머리 위로 다시 한번 갈게요. 역전을 원하시는 분들 소리 질러! 잠시만요. 비디오 판독입니다. 잠시만요.
쪽으로 장호에서 아웃사이드 이번
아, 일단 비디오 요청이, 비디오 판독 요청이고요. 아.
근데 완전 타이밍이 세이프였는데.
자, 일단 삼 루에서 비디오 요청 없고요.
세이프인데 뭐.
기다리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과 나오고 좋아합시다. 자, 결과 나오고.
사랑한다 최강한화 최강한화의 승리 위해.
케이티 위즈 선수 치어리더 우승 박영훈.
자, 일단 일루의 대주자 이상혁 선수 그리고 타석의 대타 최인호 선수입니다. 머리 위로 호! 한 네 번 정도 하면 중앙까지 다 따라할 거예요. 호! 어, 이제 이 층가 익사이팅 하고요. 호! 어, 이제 외야에서 따라하는 것 같고요. 호! 어, 이제 중앙에서도 따라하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호! 맞아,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호! 이글스의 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호! 이글스의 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호! 이글스의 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호! 이글스의 최인호!
차차차차차
최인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안타!
안타가 나올 때까지 머리로 힘차게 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호! 이글스의 호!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아이고.
최인호 화이팅! 이제 일 점 차입니다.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익사이팅. 아, 좋아요. 자리에서 자리에서 뛰어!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여 우리는 최강한화 보아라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여 우리는 최강한화.
머리 위로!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여 우리는 최강한화 최강한화
마운드 김규현 화이팅!